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이곳 시간 1월 15일이 지났는데요. 1월 15일 영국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이적시장을 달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적시장 브리핑 1월 15일자입니다. 먼저 데일리 미러의 지면에요. 김민재 선수 관련 기사가 나왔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있는 토트넘이 김민재 선수 영입을 또 고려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고요. 일단 얀 베르통언이 나간 이후에 계속 김민재 선수를 보고 있었다. 그리고 첼시가 김민재 선수를 영입을 하려고 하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김민재 선수 영입을 한번 생각해보고 있다라는 정도의 짧은 기사로 나왔습니다. 이 김민재 선수 관련 건은 또 계속 여러 가지 얘기들이 산재하고 있으니까요. 계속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아직까지는 어떤 이야기를 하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인 것 같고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소식 하나 더 있는데요. 잊혀진 수비수죠. 데니 로즈와의 계약이 이번 1월달에 그냥 종료할 것이다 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로즈는요, 1군 팀에서는 완전히 쫓겨났고 23세 이하 팀에서 지금 훈련을 하면서 뛰고 있는데요. 차라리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로즈와의 계약을 종료를 시켜서 로즈도 갈 길 가게 하는 게 낫다라는 그런 토트넘 수뇌부의 판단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무리뉴 감독은 이제 오늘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계약 종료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토트넘 소식을 한 가지 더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이제 가레스 베일 관련해서 입을 열었는데요. 오늘 이곳 시간으로 15일 아침에 토트넘이 가레스 베일을 더 이상 안 데리고 가겠다. 기량에 실망을 했고 지금 임대 상황인데 임대 계약이 끝나더라도 완전 이적으로 데리고 오진 않을 것이다 라는 보도가 나왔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요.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라고 물어보니 무리뉴 감독은 베일의 미래에 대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단 1초도 논의한 적이 없다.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1초도 그 얘기 안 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베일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정말 베일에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첼시는요, AC밀란과 그 토모리 임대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임대를 해주려고 하는데 AC밀란이 만약에 이제 임대 후에 AC밀란이 원하게 될 경우에는 약간 3천만 유로 정도의 이적료를 가지고 이렇게 완전 이적을 시키는 방안도 그 임대 그 조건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토모리는요, 두 구단이 합의만 되면 넘어가겠다. 자기는 뛸 곳을 찾아가겠다 라는 그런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수 이적 소식은 아니고 감독 이적 소식인데 이 소식이 사실 오늘 잉글랜드, 영국 전체를 달궜습니다. 바로 웨인 루니 소식인데요. 웨인 루니가 선수 생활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전업 지도자로서 다시 시작을 했는데요. 더비 카운티가 웨인 루니를 정식 감독으로 선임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웨인 루니는요, 더비 카운티에서 플레잉 코치로 이제 뛰고 있었는데 지난해 11월 14일에 더비 카운티가 필립 코크 감독을 경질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비어있던 감독 자리에 웨인 루니 플레잉 코치를 감독 대행으로서 이제 그 자리를 맡겼거든요. 웨인 루니가 지휘봉을 잡고 난 이후에 9경기에서 3승 4무 2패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더비 카운티의 수뇌부도 웨인 루니의 그런 능력을 인정을 했고 정식 감독 계약을 제의를 했고 결국 정식 감독을 받아들여서 이제 선수로서는 그만 새로운 생활, 새로운 감독으로서의 인생을 열게 됐습니다. 네. 과연 웨인 루니 감독, 루니 감독 아직까지 좀 입에 붙지는 않는데요. 잘하겠죠? 네. 루니 감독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 더비 카운티는 그 전에 뭐 프랑크 람파드도 거기서 감독을 했고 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감독의 그런 그 경험을 쌓기에는 좋은 팀이거든요. 또 루니 감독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적시장 브리핑 1월 15일 자 소식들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